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남의 기준에 따라 살면 인생 끝이 이렇게 됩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안전한 길을 선택하고 싶어 합니다. 실패할 위험이 적어 보이고 많은 이들이 걷고 있으니 정답 같다는 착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좋은 대학 가야 좋은 직장 간다. 좋은 직장에 가야 좋은 배우자를 만난다. 안정적인 직업이 성공한 인생이다. 이 말들은 부모가 경험한 시대에서는 일정 정도의 진실을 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대는 바뀌었고 그들의 조언은 더 이상 현실과 맞지 않는 낡은 지도가 되어버렸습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그 낡은 지도를 여전히 유일한 길이라고 믿으며 평생을 걸어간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그 지점에서 출발합니다. 남들의 기준을 따르면 인간에게 어떤 결과가 오는지, 왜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게 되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떤 비극과 후회를 남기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너무 많은 시간을 남에게 맞추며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묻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내가 걷는 이 길은 정말 내가 선택한 길인가? 혹은 누군가 만들어 놓은 틀 안에서 나는 단지 살아남기 위해 움직이고 있을 뿐인가? 이 질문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순간 비로소 우리는 자기 삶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는 인간. 프랑스 정신분석학자 자크 라캉은 인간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인간은 타자의 욕망을 욕망한다. 즉, 우리는 본능적으로 남이 원하는 것을 원합니다. 부모가 원하는 대학을 가고 사회가 인정하는 직업을 추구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삶을 살려고 애씁니다. 그러나 이것은 나의 욕망이 아닙니다. 단지 타인의 욕망을 복제한 것일 뿐입니다. 타인의 욕망을 따라가는 삶은 겉보기에는 안전하고 단단해 보이지만 그 본질은 매우 취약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남의 시나리오 안에서 단역 역할을 맡은 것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인간에게 세 가지 결과를 가져옵니다. 타인의 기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공포, 자신의 욕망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무기력, 후회라는 가장 무거운 감정. 남들의 기준을 따르면 일시적으로 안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신의 내면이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 길은 내 길이 아니다. 이 목소리를 억누르며 사는 시간은 결국 후회로 완성됩니다. 두 번째, 다수가 가는 길이 왜 안전한 감옥이 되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군중이 가는 길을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다수가 선택한 것은 옳은 것이라는 착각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다수가 선택한다고 해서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길에 너무 많은 사람이 몰리기 때문에 오히려 경쟁은 더 치열해지고 개인은 그 속에서 대체 가능한 존재가 됩니다. 좋은 대학을 나와 대기업에 들어갔던 세대들도 결국 오십 대 후반에 공허함을 느끼고 많은 이들이 명예퇴직 후 치킨집으로 몰리고 대기업조차 더 이상 대졸 신입사원을 공채로 뽑지 않는 시대가 되었으며 심지어 서빙조차 에이아이가 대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전한 길은 무엇을 보장해주는 걸까요? 정답은 생존조차도 보장해주지 못한다입니다. 다수가 걸어가던 길은 사실 안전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모두가 익숙해서 의심하지 않던 길이었을 뿐입니다. 젊음과 에너지를 이십 년 넘게 쏟아부었지만 돌아오는 것은 내가 원한 삶이 아니었다는 깨달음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안전해 보이지만 실은 감옥과 같은 길이 되는 이유입니다. 세 번째, 사회가 말해준 성공 기준은 왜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가? 우리 사회는 성공의 기준을 너무 단순하게 규정했습니다. 좋은 대학, 대기업, 안정적인 직업, 높은 연봉, 결혼, 서울의 집 한 채. 문제는 이 기준들은 전쟁 직후 산업화 시대에는 유효했을지 몰라도 이천이십오 년 이후의 미래에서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점입니다. 세계 경제 구조는 바뀌었고 에이아이가 대부분의 단순, 반복, 규칙 기반 노동을 대체하고 있으며 전문직조차 예외가 아닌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사람들은 오래된 성공 공식을 붙잡습니다. 왜일까요? 실패에 대한 공포 때문입니다. 실패라는 단어가 우리 사회에서는 곧 낙오로 해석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위험을 피하고자 남들이 간 길로 발을 옮깁니다. 하지만 그 결과 남들의 기준을 따르면 성공은커녕 내 삶의 의미조차 찾을 수 없게 됩니다. 경제적으로 크게 실패하지 않았더라도 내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했다는 후회는 인생 전체를 공허하게 만들며 심리적 붕괴를 가져옵니다. 네 번째, 후회는 실패보다 더 큰 고통을 남긴다. 실패는 다시 재도전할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후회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오십 대가 넘어가면 많은 이들이 고백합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을 살아보지 못했다. 그들은 실패의 기억보다 살아보지 못한 삶을 더 슬퍼합니다. 후회는 실패보다 훨씬 더 깊고 오래 남는 감정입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극대화됩니다. 내 결정이 아니라 남의 기준을 따라갔을 때, 내가 원하는 걸 한 번도 질문해 보지 않았을 때, 어느 순간 내 인생이 사라졌다는 걸 깨달을 때. 그렇기에 남들의 기준을 따라가는 삶은 결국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인생을 낳습니다. 다섯 번째, 진짜 성공은 타인의 기준이 아니라 나의 기준에서 시작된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해야 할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이 질문은 단순히 직업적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방향, 가치, 존재의 의미, 전체를 묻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돈을 원하든, 명예를 원하든, 자유를 원하든 그것은 모두 괜찮습니다. 중요한 점은 그 욕망이 정말 내 욕망인가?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남들이 만들어 놓은 기준 속에서 살았습니다. 아무런 의심 없이 성공이라는 말에 순응하며 그 길이 나의 길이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잃어버린 상태에서 이룬 성공은 성공이 아니라 또 다른 형태의 실패입니다. 그러므로 진짜 성공은 내 기준을 회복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나는 어떤 환경에서 행복한가? 어떤 일을 할 때 에너지가 나는가? 어떤 삶을 살 때 스스로가 자랑스러운가? 무엇을 할 때 시간의 흐름을 잇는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은 다수의 기준이 아닌 나의 고유한 가치를 드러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진짜 자기 인생이 시작됩니다. 여섯 번째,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이 위험해 보이지만 사실 더 안전한 이유. 많은 사람들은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두려워합니다. 실패할 것 같고 불안하며 주변 사람들의 걱정 섞인 시선이 부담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말하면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이 오히려 더 안전한 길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경쟁자가 없다. 군중이 몰리지 않는 길에는 자연스럽게 여유가 생깁니다. 자신의 능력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다. 남이 정한 틀 안에서는 자신의 개성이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그러나 자신만의 길에서는 그 개성이 바로 무기가 됩니다. 후회가 남지 않는다. 그 길이 잘 되든 조금 부족하든 내가 선택한 삶을 살았다는 사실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부심을 남깁니다. 인생 후반부의 평온함이 다르다. 자기 삶을 산 사람은 나이 오십, 육십이 되어도 당당합니다. 반면 타인의 기준에 맞춘 사람은 중년 이후에 큰 흔들림을 경험합니다. 즉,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은 위험해 보이지만 인생 전체를 보면 오히려 훨씬 안정적입니다. 남의 기준으로는 절대 나의 삶을 만들 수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남들이 정한 틀 안에서 살았습니다. 그 틀은 우리를 보호해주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자유를 빼앗고 가능성을 제한하는 감옥이었습니다. 남들의 기준을 따르면 우리는 결국 나의 욕망을 잃어버리고 타인의 꿈을 대신 쫓다가 나중에서야 후회로 가득 찬 인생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스스로 선택한 길은 다릅니다. 그 길이 불완전하더라도 때때로 실패가 있더라도 그 삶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정말 무엇을 원하는가? 남들의 기준이 아니라 나만의 기준으로 살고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하는 순간 인생은 남의 것이 아니라 온전히 내 것이 됩니다. 남들이 가는 길을 벗어나는 것은 두려울 수 있지만 그 두려움 뒤에는 드디어 자신의 삶을 살게 되는 기쁜 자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남이 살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남의 기준 속에서 스스로를 가두지 말아야 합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선택하는 순간 비로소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